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피스 오뚜기 받침틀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헤드뭉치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뚜기 받침틀에 들어가는 헤드뭉치가 예전에 다이캐스팅으로 찍었던 노드락도 있고, 또 지금 이렇게 내가 들고 있는 요 무받침형 그렇게 있는데요. 참 이 무받침형이라는 단어 표현이 좀 이상한, 이 제품 이름이 무받침 헤드뭉치입니다. 무받침 헤드뭉치. 이 무받침 헤드뭉치라는 말은 일반 보편적인 헤드뭉치는 이렇게 앞받침대가 따로 있죠. 이 앞받침대가 따로 있으면서 앞받침대가 따로 있는 헤드뭉치, 또 이렇게 전용 앞받침대를 꽂는 타입이 있고 이러는데, 그 무받침 헤드뭉치는 헤드뭉치 자체에 일체형으로 이렇게 헤드뭉치 자체에 앞받침대가 되어 있어서 이 낚싯대를 이렇게 그냥 거치할 수 있어서 이렇게 거치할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별도의 앞받침대가 없이 헤드뭉치 자체에서 이 앞받침, 앞지지구, 앞받침대가 이렇게 꺾어졌다 펼쳐졌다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이 무받침 헤드뭉치입니다. 무받침. 무받침이라는 말은 이 앞받침대가 없는 헤드뭉치라고 해서 무받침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이 민물 받침틀을 만드는 회사들이 앞받침대가 없는 일체형을 무받침형 헤드뭉치라고 얘기하고, 일반 앞받침대가 있는 거는 그렇게 하는데요. 지금 최근에 또 아피스에서 했던 오뚜기 2에서 하는 것도 보면 이거는 또 전용 앞받침대형이죠. 전용 앞받침대는 앞받침대 길이가 90cm인데 90cm짜리 전용 앞받침대를 써서 하는 이런 전용 앞받침대가 있는데, 아피스에 나온 이 무받침 헤드뭉치, 이렇게 해서 무받침 헤드뭉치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네, 지금부터 이 오뚜기 무받침 헤드뭉치에 대해서 파트별 특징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무받침 헤드뭉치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일체형이라서 낚싯대를 놓고 나면 이렇게 처음에는 보관할 경우에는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으면 되는, 이렇게 일체형 이렇게 되고요. 좌대에 달아놓은 상태에도 그대로 분리하지 않고도 쓸 수가 있고, 또 설령 분리해서 쓸 때도 이렇게 해서 딱 하면은 아주 사이즈가 아주 컴팩트해졌죠. 이렇게 앞받침대를 펼치고 뒷꽂이를 들고, 뒷꽂이 각도도 낚싯대의 앞받침대의 각도를 보면 먼저 앞받침대의 각도부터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뒷꽂이를 보면 앞받침대의 길이가 어느 각도로 가냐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높은 지형에서 할 경우에는 이 각도를 많이 좀 죽여야 되겠죠. 이렇게 낚싯대를 이렇게 많이 죽이려면 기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각도를 많이 죽여서 할 수가 있고, 이 각도를 죽인 만큼 뒷꽂이의 위치가 불편하면 뒷꽂이 위치도 각도를 또 내가 마음대로 자유롭게 이렇게 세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울 수 있고, 뒷꽂이 각도도 앞받침대의 각도에 따라서 뒷꽂이 각도도 조절할 수 있으면, 그 다음에 이 앞받침대를 여기 보면 안에 기어로 하나 1단, 2단, 3단 기어식으로 되어 있는데, 기어 한 칸이 했을 때 기어 한 칸으로 하면 기어를 이렇게 한 칸만 이렇게 1단, 이렇게 2단, 이렇게 3단 이렇게 기어 한 칸씩 넘어가겠죠. 이래 했을 때 낚싯대 길이가 지금 요 같은 3.2칸대니까 한 5.8m짜리 낚싯대로 본다면 이렇게 기어가 한 칸으로 갔을 때 여기서는 우리가 1mm를 움직이지만 낚싯대 끝은 10cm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기어 한 칸으로 했을 때는 물에 박 잠겼다가 물 위에 떴다가 이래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기어 한 칸으로서 이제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때 미세 조절을 할 수가 없을 때는 여기 보십시오. 여기 보십시오. 자, 요게 다 당기면은 이렇게 싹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낚싯대가 올라가고, 그다음 낚싯대 무게가 있으면 내리면은 낚싯대 무게에서도 이렇게 내려가고 그리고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 전체적인 각도는 이것으로 이렇게 높이 조절을 내가 원하는 만큼 기어 이빨로서 하고, 그 다음에 낚싯대 끝을 수면에 맞추기 위해서 미세 조절은 이걸로 살짝 하시면 아주 미세 조절이 될 수 있도록 노래되어 있으니까, 이제 앞받침대의 각도 조절은 이 전체적인 구조는 기어로 하고 다음에 미세 조절 이걸로 한다는 것을 설명드리겠고요. 그 앞받침대 각도에 따라서 뒷꽂이의 각도도 같이 동시에 이렇게 뒷꽂이 각도라고 해요. 뒷꽂이 각도도, 뒷꽂이도 마찬가지로 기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놓든 이렇게 놓든 이렇게 내가 쓰기 편한 각도로 놓고 낚싯대를 이제 챔질하기 좋은 각도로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꽂이 각도도 이렇게 조절됐다는 말씀드리고, 다음은 낚싯대 방향인데요. 낚싯대 방향을 틀려면 이 방향 회전, 여기에 이 레일에 고정되어 있는 이 볼트를, 여의봉 볼트를 풀고 이 방향을 트시면 됩니다. 방향을. 여의봉 볼트를 틀고 낚싯대 포인트 방향을 내가 이 방향으로 세팅한 후에 여의봉 볼트를 이렇게 조여 주시면 됩니다. 이 볼트를 조여 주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 보면 이제 골드바에 이 헤드뭉치, 무받침 헤드뭉치를 최대로 6개까지는 꽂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6개까지는 꽂아서 6단으로 쓸 수도 있고, 또 빡빡하게 쓰는 분들은 7, 8개 꽂아서 쓰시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골드바에 쓰기도 하고, 또한 여기 한번 보십시오. 요 스타 좌대, 스타 좌대에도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렇게 꽂아서 쓸 수가 있도록 또 이제 용도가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활용하는 활용도는 지금 골드바나 스타 좌대, 일반 좌대에서 이 무받침 헤드뭉치를 쓰는 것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여기는 이제 자립다리에, 아피스 나온 오뚜기 자립다리에다가 이 레일을 이용해서 이 레일에다가 꽂아서 사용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렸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는 5개를 꽂았지만 레일을 2개 연결된 걸 사용하면 8개짜리든 10단이든 12단이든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무받침 헤드뭉치를 다 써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민물 낚시도 갈라 하면 나름대로 참 짐이 많죠. 좌대 들고 가야죠. 의자 들고 가야죠. 또 받침틀 들고 가야죠. 그런데 아피스에서 만든 무받침 헤드뭉치를 이용하면 앞받침대도 없어도 되고, 이렇게 접은 상태로 그대로 이 상태로 이제 골드바 같은 경우에는 다리를 접어놓고 다리를 접고 해서 골드바 가방에 그대로 쏙 들어갑니다. 그러면 얼마나 간편합니까? 이 무거운 이 앞받침대 별도 없어도 되고, 이 헤드뭉치가 좌대에 그대로 일체형으로 다 붙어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하나만 가져가면 좌대 겸 받침틀 겸 앞받침대 없는 아주 간편한 낚시를 할 수 있어 일반 사람들보다가 짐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아주 콤팩트한 아피스 오뚜기 받침틀의 무받침 헤드뭉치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